네, 안녕하세요. 어, 요번에는 스포티지R 엔진오일을 교체를 하려고 준비를 했는데요. 어, 엔진오일하고 나머지 렌치 뭐 팔 밀리미터짜리 그리고 복스 이렇게 세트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세트로 해서 한번 엔진오일을 한번 집에서 자가로 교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교체를 하기에 앞서 제가 바닥에 들어가기 위해서 어, 박스 하나 준비했고요. 그리고 엔진오일 바닥에 떨어질까봐 어, 비닐도 같이 준비했습니다. 이걸 가지고 한번 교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어, 엔진오일도 빨리 교체할 수 있겠지만 어, 일단 에어 필터부터 먼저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 필터부터 일단 먼저 새 거고요. 새 거를 미리 준비를 해놓고, 그 위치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풀어놓는 건 아주 간단하죠. 네, 이렇게만 풀고, 네. 생각보다 크게 더럽진 않네요. 제가 지금 오천 정도 됐고요. 오천 조금 넘은 것 같아요. 육천 조금 안 된 상태인데 엔진을, 엔진오일을 교체를 합니다. 저는 항상 엔진오일 주기를 뭐 사람마다 다 보편적으로 다를 수 있겠지만 뭐 자가 정비를 직접 하다 보니까 어, 교체 주기를 오천에서 육천 그 사이에서만 일단 작업 진행을 하고요. 그래서 뭐 좋은 점도 있더라고요. 뭐 엔진에 뭐 문제가 생긴다거나 뭐 그런 적은 한 번도 없던 것 같아요. 디피에프도 마찬가지고 디피에프 터지는 것도 마찬가지고 어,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지금 밑에 쪽을 이렇게 들어왔는데요. 공간이 좀 많이 협소하긴 협소합니다. 밑에 보호 커브죠. 보호 커브 보면 이쪽에 캡이 하나 있는데 오일 필터입니다. 오일 필터 위치. 요것만 이렇게 빼주시면 이렇게 빠지거든요. 이 안에 오일 필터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걸 먼저 나중에 빼려면 요거 렌치 이렇게 보이시죠? 이거부터 먼저 풀어서 잔량을 먼저 빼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 우선적으로 이거부터 작업을 하진 않고요. 뒤쪽 엔진 쪽 먼저 드레인을 먼저 시켜줘야 됩니다. 위치는 요 위치에 있습니다. 요 볼트 규격 사이즈는 어, 십칠 밀리미터짜리입니다. 십칠 밀리미터짜리고요. 이거, 요걸 먼저 어, 풀고 엔진오일을 먼저 빼도록 하겠습니다. 엔진오일을 저희가 드레인을 할 때 어, 바닥에 통이, 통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빈통입니다. 빈통. 예전에 쓰던 빈통인데 이거를 저는 잘라서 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빈통을 이용해서 드레인을 받을 겁니다. 그리고 이게 육 리터짜리다 보니까 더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피티병도 구멍을 더 뚫어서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통이 지금 부족해서 이게 육 리터짜리고요. 한 칠 리터 정도 빠지면 이 정도만 필요한데 혹시나 예비해서 네, 받을 수 있게끔 이렇게 통을 미리 드레인 할 수 있게끔 통을 미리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일 필터 쪽을 풀어 보겠습니다. 우선 어, 렌치를 이용해서 먼저 풀고 어, 잔량을 뺀 다음에 어, 그 다음 어, 복수 렌치를 풀어 보겠습니다. 여기도 잔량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드레인 할 수 있게끔 받쳐줘야 됩니다. 이렇게 남아있고, 그래서 피티병이 한 두 개에 엔진오일통까지 이렇게 필요하거든요. 이쪽은 아직 잔량을 좀 제가 더 빼고 있습니다. 오, 아이고. 그래서 바닥에 비닐을 깔고 하면 훨씬 수월합니다. 그래서 어, 이 상태에서 이게 좀 잔량이 좀 많이 나오긴 나오네요. 그래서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방울방울 떨어질 때까지 좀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어, 오일 필터 쪽에 나오는 양인데요. 이것도 무시 못합니다. 진짜 나오는 양이 많아요. 자, 적정선 이 정도 빠졌으면 제가 일단 이 상태로 그냥 풀어 보겠습니다. 이 오일 필터를 뺐습니다. 캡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좀 뜯기가 좀 상당히 좀 불편하게 만들었어요. 오일 캡에서 오일 필터를 빼, 오일 필터를 빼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사이에 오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새 오링이고요. 그리고 뺄 때는 네, 그 필터는 원래 있던 그 위치에 그냥 껴주시면 됩니다. 저는 조금 지저분한 오일을 깨끗하게 청소를 먼저 하겠습니다. 쭉 탁 이렇게 눌러놓으면 이렇게 들어가죠. 하단 쪽, 어, 오일 필터 보면 하단 쪽 이렇게 생겼고요. 이 위치에, 어, 필터를 구입을 하면, 이것도 순정 필터를 구입을 하면 이거, 어, 렌치 이것도 같이 세트로 들어있으니까요. 같이 교체 작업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오, 오링도 마찬가지고요. 나중에 이걸 체결하시면 돼요. 마지막에. 안에를 풀었을 때의 안쪽 모습입니다. 장착은 시계 방향으로, 시계 방향으로 고정 작업. 지금 손으로 돌릴 수 있는 데까지 다 돌렸고요. 이게 볼트가 아니기 때문에 너무 세게 조이거나 너무 이 지금 저, 제 같은 경우는 혹시 이걸 가지고 좀 제가 좀 조이고 있긴 한데요. 그냥 참고용으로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제가 장착을 딱 하다 보면 힘이 이제 딱 마지막까지 들어가는 위치가 있어요. 거기서 딱 마무리 하셔야 돼요. 딱 손으로 만져보면 캡이 다 끝까지 다 잠겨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걸 먼저 장착해 주시고 이렇게 엔진오일, 어, 주입하는 캡을 열고요. 이곳에 뭐 따로 이게 깔때기 있는데 저는 지금 이거 피티병 이걸 잘라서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안에 캡 다 닫았고, 오일 게이지를 보면 어, 위치가 원래 풀이고요. 풀인데 엔진오일은 한 중간 지점? 중간 지점에서 조금 더 올라오는 선에서 여기까지만 엔진오일을 넣습니다. 어, 다시 장착하고요. 시동을 한번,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엔진오일 교체 작업을 진행 마무리했습니다.